대아가족 황인찬 회장은 설 명절을 앞두고 코로나십구로 더욱 힘든 생활을 보내고 있는 지역의 어려운 이웃들을 위해 사랑의 쌀을 전달했습니다. 오일 황인찬 회장은 지역의 소외된 이웃들과 따뜻한 정을 함께 나누기 위해 포항시 북구 장량동 행정복지센터에 이천사백만 원 상당의 십 킬로그램 쌀 팔백 포를 기탁하고 관계 공무원과 지역자생단체 봉사자들의 노고를 위로했습니다. 사랑의 쌀 전달은 고 황대봉 명예회장이 생전에 매년 지역사랑 실천의 일환으로 기탁해오던 것을 황인찬 회장이 이천십육 년부터 그 유지를 받들어 이어오고 있습니다. 이번에 기증된 팔백 포의 사랑의 쌀은 장량동 행정복지센터 직원들과 자원봉사자들을 통해 복지사각지대에 놓인 취약계층과 저소득층 및 독거노인 등에 지원될 예정입니다.
그 고 황대봉 회장님의 유지를 받들어서 오늘 저 황인찬 회장님께서 어 매년 해왔다시피 올해도 어 팔백 포 정도 쌀을 기증을 했습니다. 요 쌀은 우리 장량동 내 어려운 세대에 어 골고루 어 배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쌀을 기증해신, 해주신 어 우리 대아그룹 어 황인찬 회장님께 감사드립니다.
한편 황인찬 대아가족 회장은 매년 사랑의 쌀 전달 외에도 영암장학문화재단을 통해 지역인재 육성을 위해 삼십이여 년간 장학금 및 문화지원금을 지급하는 등 지역사랑을 매년 실천해오고 있습니다. 경북일보 김용국입니다.